이 방법만 알면 더 이상 돈 내고 에임, 게임을 배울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다음에 해당하는 사람이라면 제 7만원짜리 에임 강의를 배울 필요가 없어요. 첫 번째, 안 좋은 습관으로 손목, 어깨가 아플 때 어떻게 고쳐야 하는지 아는 사람. 두 번째, 떨리는 에임을 부드럽게 만드는 방법을 아는 사람. 세 번째, 예측이 너무 많은데 뺄 방법을 아는 사람. 네 번째, 못하는 건 아니지만 더 잘하기 위한 연습법을 아는 사람. 다섯 번째, 프로의 에임을 보고 무엇을 어떻게 했는지 설명이 가능한 사람. 여섯 번째, 프로의 플레이를 보고 그대로 게임에 적용이 가능한 사람. 이런 분들을 뭐라고 하는지 아시나요? 학습하는 천재, 노력하는 천재. 그런데 이런 분들이 처음부터 천재였을까요? 예! 대신 원주율을 외우고 마우스를 손에 쥐자마자 헤드샷을 때리진 않았을 거예요. 어떤 사람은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최고에 이른 사람도 있을 것이고요. 어떤 사람은 끊임없는 노력을 통해 최고가 된 사람도 있을 겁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천재처럼 생각하고 행동해서 최고에 이르는 방법입니다. 재능 넘치는 프로게이머는 누가 있을까요? 대상혁. 발로란트 쪽에서는 데몬원, 캉캉, 텐즈, 오버워치에서는 립, 희상, 슈, 재능을 인정받고 증명한 선수들이 정말 많습니다. FPS 코치로서 여러분을 코칭하고 영상을 만드는 저 김워닝은 어디에 속할까요? 저는 제가 좋아하는 것이라면 어떻게든 잘하고 싶어 합니다. 어떤 분야는 재능이 없었고 어떤 분야에는 재능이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잘하고 싶었어요. 제가 좋아하니까요. 시간도 몇 년씩 써보고 배우기 위해 돈도 써보고 하며 깨달은 가장 효율적인 학습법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내가 이걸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알아야 됩니다. 예를 들어 게임을 좋아하는데 발로란트처럼 정적인 게임을 좋아하는지 또는 오버워치처럼 동적인 게임을 좋아하는지, 한 포지션에서 다른 포지션으로 옮겨가며 어떤 포지션이 좀 더 잘 맞는지를 알아야겠죠. 좋아하지도 않는데 하는 건 잘해질 이유도 없고 지속 가능한 동기, 즉 재미가 떨어집니다. 스트레스 받으면서 하진 말자고요. 저는 흥미있는 것과 내가 좋아하는 것을 구분하는데 짧게는 일주일, 길게는 한 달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관심이 있는 여자분과 연락을 하다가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결정을 내리는 것처럼요. 좋아한다고 결론이 났으면 이제부터는 단계적인 목표를 잡습니다. 처음 해보는 것이기에 필요한 게 뭔지 감도 못 잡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에는 최대한 다양한 경험을 해보세요. 많이 틀려도 보고 어쩌다 성공도 해보고 친구들과 함께하며 즐겨보세요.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잘해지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이때부터는 나보다 잘하는 사람을 찾아야 합니다. 발로란트로 예를 들자면 유명 프로 선수의 방송을 여러 개 모니터링 해보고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선수를 찾는 거죠. 내가 좋아하는 가수를 찾기 위해 이런저런 음악을 digging하는 것처럼요.
당신이 좋아하는 또는 닮고 싶은 사람의 행동을 보다 보면 자주 보이는 행동이 보일 거예요. 또는 이거 왠지 뭔가 있는 것 같은데 하는 행동도 보일 거고요. 그 사람이 왜 그렇게 했을까 스스로 고민해보던 것부터가 시작입니다. 똑같이 시도해보고 원리를 파악해보세요. 어느 순간 그 테크닉은 당신 것으로 만들어져 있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솔직히 여기까지 어디서나 들을 수 있는 그런 내용이에요. 근데 그러면 재미없잖아요. 그쵸? 저는 어떤 분야를 도전해보던 습득력이 빠른 편이었는데요. 제 사고방식을 그대로 알려드릴게요. 당신의 롤모델을 카피하고 고민하다 보면 내가 잘해지기 위해 연습해야 될 것들이 보입니다. 문제는 너무 무작위하게 보인다는 거예요. 규칙성이 안 보입니다. 이때부터는 내가 뭘 고쳐야 하는지 순서대로 정리를 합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FPS 게임이 있다고 쳐볼게요. 당신은 이미 헤드라인 잡고 서칭은 빠르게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자꾸 죽고 못 죽입니다. 이럴 때 내가 왜 죽는가, 내가 왜 못 죽이는가를 고민해 봅시다. 가능성은 다음과 같아요. 첫 번째, 이 게임 캐릭터의 이동 속도에 적응을 못해서 트래킹이나 클릭 타이밍을 못 맞춘다. 두 번째, 오른손은 잘 쓰는데 왼손을 아예 안 쓴다. 세 번째, 근자감으로 불리하게 싸우기만을 반복하다 운이 좋게 한번 킬을 내고 다시 똥싸기를 반복한다. 이 밖에도 많은 가능성이 있지만 가장 대표적인 것들만 추려봤어요. 문제점을 파악했으니까 이제는 해결책을 찾아봅시다. 첫 번째, 해당 게임 캐릭터의 이동속도 그리고 스킬에 적응하기. 두 번째, 오른손으로만 게임하던 방식을 바꾸고 벽에 잘 숨으며 상대방이 어려워하는 무빙 쳐보기. 세 번째, 불리한 상황을 피하고 내가 유리할 때를 파악해 자신감 있게 플레이하기. 이 해결책들을 저는 두 가지로 분류합니다. 첫 번째, 한 가지 목표에 집중하고 똑같은 행동을 완벽히 할 때까지 연습하는 하드 스킬. 두 번째, 실전에서 새로운 방법을 시도하고 나를 피드백하며 고쳐가는 soft skill. Hard skill에 사용하는 건 헤드라인 유지하기, 빠르게 서칭해서 정확하게 미세 수정하기, 스프레이 잡는 법 연습하기 등과 같은 것이 있겠고요. 소프트 스킬에는 심리전을 하며 페인트 모션 주기, 다양한 무빙 방법으로 상대의 에임 흔들기, 상대 스킬 턴에 대한 파훼법 연구하기 등이 있겠네요. 보통 저에게 오시는 분들은 스킬의 방법을 모르시거나 다양한 시도를 해봤지만 아쉽게도 오류를 겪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에임할 때 손목만, 팔만 쓰셔서 기복이 너무 심하고 이상한 자세와 근육 사용으로 통증 또는 자극을 느끼는 경우가 많았죠. 이처럼 FPS를 잘하기 위해 알아야 하고 시행착오를 겪어봐야 하는 것이 참 많습니다. 단순히 게임뿐 아니라 어떤 분야에도 적용 가능한 효과적인 학습법인데요. 한번 터득하면 당신에게 한계란 없을 겁니다. 자, 오늘 영상 봤으니까 실행할 수 있죠? 앞으로도 이 과정을 반복하며 성장하면 언젠가 프로급 실력을 가질 수 있어요. 라고 해버리면 전 참 쉽죠? 해버리는 밥 교수님인 겁니다. <laughs> 제 타이틀이 뭐죠? FPS 코치죠. 여러분이 효율적이고 빠르게 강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제는 여러분이 저에게 더 궁금한 내용을 알려주면 좋겠어요. 선택지를 줄 테니 다음 영상으로 만들어줬으면 하는 내용의 순서를 댓글에 적어주세요. 첫 번째, 오른손 에임을 잘하기 위해 알아야 할 단계별 연습 목표, 방법과 주의사항. 두 번째, 상대방이 맞추기 어려워하는 무빙 방법과 연습법. 세 번째, 불리한 상황과 유리한 상황을 빠르게 판단할 수 있는 방법. 네 번째, 빠른 판단력을 기르기 위해 연습할 수 있는 방법. 참고로 위 내용은 실제 수업 포인트 부분을 편집해 업로드하는 Y 멤버십에서 미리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멤버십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공하는 에임 강의 토크 방송을 매주 화요일 오후 8시부터 9시에 진행하니 정말 진지하게 연습하며 공부하겠다는 분들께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게임에 꾸준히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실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면 현명하지 않은 소비겠죠. 아무리 돈을 내서 배워봤자 연습을 못하시면 그냥 즐겁고 편하게 보고 싶다면 제 유튜브 영상만 봐주셔도 충분합니다. 오늘 영상은 하나를 짚어서 연습해라 라고 하는 영상은 아니었어요. 다만 제 디스코드나 유튜브에서 질문을 받을 때 들었던 생각인 생각하면서 스스로 고쳐나가는 방법을 모르는 분이 많으시구나에 대해서 제가 어떤 방식으로 생각하고 연습하는지, 새로운 것을 배울 때 취하는 저만의 방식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었어요. 제 미래 목표 중 하나인 프로 FPS 구단 코치를 위해서 이렇게 유튜브도 열심히 해보고 있는데요. 오늘도 제 목표에 한 걸음 가까워지게 해준 여러분께 고맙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요. 안녕.